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초이 최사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운세 무오달 이달의 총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은 망종과 하지의 절기입니다. 망종이라는 뜻은 이렇게 씨를 막 잘 뿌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지라는 뜻은 우리가 그 일 년 중에 낮의 길이가 가장 긴 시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특히 요때가 이 우리가 상반기와 하반기를 구분짓는 하지라는 중요한 절기가 있는 계절이 바로 또 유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때쯤부터 해서 이제 장마도 지니까 미리 장마 대비도 해야 되고 또 보리 수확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모내기도 끝내서 이제 농사일이 아주 바쁜 시기입니다. 그만큼 사람들도 여러 가지 일들로 바빠지게 되겠죠. 사회에 나가서 직장 내에서 아니면 가족 내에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서로 협업하고 협동하는 일들도 많아질 거고요. 또 하지 이후로는 내가 사람들만 잘 관리하고 사람들과 소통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또 절대적인 나의 가치, 실력에 대해서도 탄탄하게 기반을 잡아야 되는 시기가 바로 이 유월이 뜻하는 절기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무오달, 양력 유월 이달의 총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달까지 사람들과 사이가 좋고 소통하면서 잘 지내고 화합하는 시기였다면 유월 달부터는 여러분 나 자신의 실력과 재능 그리고 기술을 개발해서 절대적인 나의 능력을 상승시켜야 되는 시기가 바로 유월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사람들과의 다정하게 지내고 뭐 상하 관계, 선후배 관계 이런 조직 생활력도 중요한데 이제 네 실력을 꺼내라 라는 때이기도 합니다. 즉 전문성이 두드러져야 하는 시기인데요. 그동안의 과정, 경험과 경력 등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집대성해서 다음 단계로 하나 더 성장해야 되는 시기가 바로 양력 유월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 많은 사회가 끊임없이 막 바쁘게 변화하지 않습니까? 이 변화에 맞춰서 내 가치도 끊임없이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문성을 유지해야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좋은 선임, 좋은 스승, 멘토를 만나게 되는 때이기도 하고 또 가족 관계도 좋아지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그동안에 소원했던 가족 관계가 있다면 우리가 그 가족 관계의 단합도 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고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고 좋은 배우자, 그리고 그동안의 관계가 좀 서먹서먹했던 관계의 이 틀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때이니까 주변 관리도 잘할 수 있는 때다. 그리고 좋은 서, 선생님이나 스승, 멘토를 만날 수 있다. 그런 분들한테 큰 도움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영역을 넓혀서 세력을 확보하는 때예요. 우리가 이걸 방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방이라는 뜻은 이렇게 단체나 조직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원으로서 내가 협력을 잘한다면 내 뒷배가 튼튼해지는 걸 뜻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나를 이뻐하고 윗사람이 나를 잘 챙겨줘서 보호해주고 이럴 때니까 내가 소속원의 역할도 충실히 해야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생긴다라는 뜻이니까 인기도 높아지고, 또 하나는 부동산, 우리가 이렇게 영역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부동산도 넓혀서 이익을 발생할 수 있는 때다라는 것이 바로 이 유월의 전체적인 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성실함과 근면함은 기본으로 일단 장착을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합니다. 막 옆에 사람한테 감나라 배놔라 이렇게 참견하지 말고 월권하지 말고 내 역할, 내 책임에 합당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때예요. 그러니까 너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나만 잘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원하고 바란다면 지금 그 자리에서 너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나 자신의 본분을 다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길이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미래를 위해서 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지, 빨리 하려고 하고 중간에 과정을 건너뛰려고 하고 월권하고 하다 보면은 괜히 마음만 급했지 실질적으로 만들지 못한다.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그 자리에서 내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내 임무에 마땅하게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 하나는 실체가 없는 것들로 시간 낭비를 하지 않도록 해요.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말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여기 왔다가 저거 왔다 방황하지 말라고요. 그 역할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역할은 지금 너의 본분을 다하는 것이니 실체가 없는 것들로, 그러니까 공상 같은 걸로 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이런 걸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현실에 나타나는 결과, 실제적으로 드러나는 결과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계획만 짜고 개발만 하고 할 게 아니라 상품을 만들어 내라고요. 결과, 프로젝트를 가지고 오라고요. 연구와 개발에만 그치지 말고 생산하고 그리고 발표하고 선보이십시오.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되겠지라는 막연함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시간이 금방금방 갑니다. 그럼 막연한 마음은 버리고 일단은 단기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 계획으로 끝나지 말고 도전하고 실천해서 작은 목표라도 성공의 경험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번 유월에 어떠한 목표를 정할 건가요? 하나씩은 분명히 크지 않더라도 내가 쉽게 이룰 수 있는 작은 목표 하나씩은 꼭 실제화시키는 그러한 한 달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달은 상반기 이, 사분기의 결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마디를 잘 끊어야 돼요. 우리가 절기라는 의미가 이렇게 구분 구분해서 그때 그때 해야 될 역할들이 있다. 그러니까 마디 마디를 잘 구분해야 되고 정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단기 목표라도 명확하게 성과, 실체를 드러내 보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피드백 드리고 같이 응원하고 작은 목표에 대해서도 함께 이렇게 발표하고 이루고 이렇게 결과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 첫 번째가 중요하다니까요. 그러니까 꼭 목표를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공상에만 그치지 않도록 하려고. 그래서 이걸 공표하라고요. 나 이번 달에 이거 만들 거야. 이거 이룩할 거야. 라는 계획을 딱 세우는 시기입니다. 그러지 않고 이달을 넘기게 되면, 하지를 넘기게 되면은 이게 결과 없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과 같아요. 일 학년 잘 안 마치고 이 학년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대학교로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고등학교 때 져야 될 거, 내가 학창시절에 해야 될 거, 내가 결혼 전에 해야 될 거, 내가 부장 달기 전에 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을 단단하게 하나씩은 꼭 목표를 달성하는 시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달은 하지라는 절기가 있다고 그랬죠. 이 하지 전과 하지 후가 확연히 이 계절이 바뀌는 시기이기도 해요. 양력으로 유월 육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는 대인관계와 소통력이 중요해요. 상하에 따른 역할, 그런 분배, 운영력이 중요한 때인 거예요. 하지만 이십일일 이제 하지의 절기 이후부터는 다음 달 칠월 육일까지죠. 칠월 육일까지는 내 전문 분야, 실력, 재능, 기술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때인 거예요. 그래서 하지 전까지는 관계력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하지 이후부터는 나의 전문성을 부각시키는 그런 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운세를 제가 달마다 하고 있잖아요. 이 이달의 운세를 잘 활용하는 방법은 일단 지난달 운세를 보면서 나에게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서 지난 한 달을 회고해 보는 겁니다. 아, 이달은 어땠었지? 뭐 이런 내용이 있었지? 그리고 또 운세 내용과 나의 실제로 있었던 그 지난달의 내용들도 같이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번 달 유월의 운세를 보면서 이달의 계획을 한번 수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운세를 잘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저와 함께 사주명리 공부를 또 하면서 자연순환의 이치와 삶의 지혜로운 방법을 탐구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제가 진행하는 유월 개강하는 최사범의 사주혁명 과정에도 동참하신다면 재미있게, 더 재미있게 운세풀이를 활용하실 수 있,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즉, 이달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가 다 중요한데 전환, 변곡점이다. 하나는 관계와 소통력, 조직력, 나의 세력을 등에 업어야 되니까 소통력 잘해서 조직 협력, 협업 잘하시고, 다음은 나의 독특한 기술, 나의 재능을 더 공고히 해야 될 때입니다. 끊임없이 발전시켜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되고 집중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만 그치지 말고 명확한 계획, 눈에 보이는 실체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거 안 하면은 흐지부지 또 한 달 지나가고 하반기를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는 성과를 만들어내고 다음 달로 넘어가는 기회를 세운다면 이달이 분명히 의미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인연도 만난다고 했었잖아요. 좋은 팀을 만나고 좋은 선배, 스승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가족 관계도 좋아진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이런 좋은 인연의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달의 카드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양력 유월 이달의 총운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어서 저희가 일간별로도 이제 운세풀이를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달의 카드 전체를 관장하는 이달의 카드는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같이 카드 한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이달의 카드는 바로 다섯 개의 칼. 막 세찬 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머리가 휘날려가고 있고 한 두 명 정도는 낙오가 된 모습이에요. 좀 싸움에서 졌나 봅니다. 칼을 떨어뜨렸어요. 나는 칼을 세 개를 쥐고 있습니다. 싸움에서 이겼다는 뜻인 거죠. 칼이란 뜻은 나의 의지, 노력을 뜻하기도 하고, 이 칼잡이는 아무나 됩니까? 전문가를 뜻합니다. 칼잡이가 됐다는 뜻은 그만큼 끊임없는 과정들을 겪어왔고 노력과 집중을 통해서 나만의 특별한 전문성을 만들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남들보다 나아질 수 있는 나의 기술력을 선보여서 인정받을 수 있는 때다라는 걸 뜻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는 당연히 서로의 경쟁과 서열, 우열을 가리는 그러한 싸움을 이겨내야 되겠죠. 그리고 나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세찬 바람이 불듯이 앞으로 우리가 홍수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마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는 단체 소통 능력, 조직 능력, 그리고 가정 관계, 선후배 관계 능력, 또 하나는 끊임없는 칼싸움 준비, 전문성. 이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이달을 잘 이겨내시고 보시는 것처럼 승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원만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